여기서 뭐해?
오. <laughs> 어우, 차가 너무 깔끔해서 누워서 자도 될 것 같아요. 한숨 잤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전과장입니다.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laughs> 저 나름 차량 진단평가사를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능력 있는 딜러입니다. 중고차 전과장이 좋은 차량들 소개를 해드리니까 오늘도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서 마음에 드시면은 예약 꼭 걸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 옆에 보이는 그랜드 스타렉스 3밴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요거 제목이랑 썸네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시세 대비 저렴하게 제가 판매를 할 건데, 자, 이거 제가 직접 가져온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의 수수료가 없다라는 거 큰 장점이에요. 보통 딜러 수수료가 20만원에서 많게는 50만원 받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거 딜러 수수료가 없이 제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펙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차량의 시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스펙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 스타렉스 3인승 밴 디젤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 라이트 보시면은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네트 부분도 깔끔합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에요. 제가 직접 가져왔기 때문에 별도의 딜러 수수료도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에서 보시겠습니다. 자, 타이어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제가 돌려놨는데 트레드 정말 많이 남아있죠? 제가 교체를 했습니다. 네, 트레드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교체를 제가 해서 상품화를 마무리했고요. 옆쪽에 판금, 뭐 찌그러진 거, 뭐 기스라든가 이런 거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 있습니다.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옆에 글래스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역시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차량의 후면부도 보시겠습니다. 자, 후면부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밴 컨디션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따 내부에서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외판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깨끗한 컨디션 상품화 다 마무리했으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어도 짱짱합니다. 자, 시세 대비 저렴하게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가격을 제가 오픈을 하고 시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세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1080만 원에 판매를 할 겁니다. 고객님들께서 한번 시세를 비교해 보시고 결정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의 글라스밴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도 제가 복원을 했어요. 시트가 사실 엉덩이가 막 터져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것도 다 복원을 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왜냐? 처음에 가죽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제가 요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신품으로 가죽 복원을 마무리했어요. 터짐 없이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 차량은 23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인데요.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 천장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천장 컨디션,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겨울철에 필요한 옵션이죠. 열선 핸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살펴보실게요. 핸들 리모컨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블루투스도 적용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위쪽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장거리를 많이 타실 차량이기도 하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 필요할 것 같아요. 옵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밴 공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많은 밴 차량들을 판매를 해봤지만 지금 이 차량만큼 깔끔한 뒤쪽에 밴 컨디션을 본 적이 없어요. 뒤쪽에 뭐 부식이라든지 깨짐이라든지 상처 요런 거 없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유리도 깨짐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실내가 이렇게 글라스밴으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2017년식 그랜드스타렉스 3밴 모던 등급 차량을 함께 보셨습니다. 자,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글라스밴이 적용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업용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캠핑용으로도 많이 쓰십니다. 근데 깔끔한 차량을 쓰셔야죠. 요런 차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고객님께서 별도로 원격 시동도 옵션으로 추가를 하셨어요. 그래서 겨울철 이제 날씨가 추워질 건데 예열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원격 시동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종들이 여기 많이 입고가 되어 있으니까요. 찾으시는 차종 있으면은 위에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차량 진단 평가사인 저 중고차 전과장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은 차량들 빠르게 업데이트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